오늘 성탄의 예배로 저희가 함께 나아가고 있는데요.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 또 우리 오늘 귀한 찬양을 받으신 우리 주님, 우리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께 우리 감사와 우리 영광의 박수를 같이 한번 다 돌려드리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하실 때 어, 평화의 왕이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평화의 왕이 오셨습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평화의 왕이 오셨습니다. 어, 평화의 왕이 오셔서 그런지 얼굴들 뵈니까 다 어, 어제보다 훨씬 더 예쁘신 것 같아요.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제보다 훨씬 예쁘신 것 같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제보다 훨씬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탄 축하 예배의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저희가 기억하는 말씀을 잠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은 어, 지금부터 그렇게 먼 시간은 아니죠. 약, 약 칠십여 년 전, 약 육십팔 년여 전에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북한군이 그 작전명 폭풍이라는 공격 명령과 함께 삼십팔 도선 그 우리나라 이제 중간 허리 부분을 열한 군데로 나누어서 일제적으로 이제 남침을, 전쟁을 개시해서 정말 물밀듯이 그리고 정말 파죽지세처럼 어, 탱크를 앞세워 또 항공기 전투기를 앞세워 이 전쟁을 개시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불과 얼마 전 아닙니다. 불과 이 땅의 전쟁이 육십팔 년 전, 칠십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참혹한 전쟁이 그렇게 시작이 되었었는데요. 당시에 북한군의 화력은 제가 자료를 잘 이렇게 찾아봤더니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티 삼십사라고 하는 소련제 탱크가 이백사십이 대가 있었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투기가 백칠십여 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 항공기까지 합하면 약 이백여 대의 항공기를 갖춘 그런 전투가 시작이 될 때 우리 남한은 당시에 탱크 그리고 항공기가 몇 대가 있었냐 하면 한 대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쟁이 될, 정말 이게 같이 전쟁이 될 수 없는 전쟁이 벌어지니, 여러분, 우리나라는 당시에 그 물밀 이십만 명이나 되는 북한군이 물, 물비는 내려올 때 우리는 유월 이십사일에 이제 특별 경계령을 다 이제 해제해버리고 수많은 병사들을 이제 특별 휴가를 주었고, 그날은 특별히 이제 주일 아침이었기 때문에 거의 군사들이 없을 때 전쟁이 시작되게 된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럼 그렇게 전쟁이 시작되었으니까 전쟁이 시작된 지 불과 한 달여가 지나고 두 달여가 되었을 때는 이 땅에 이제 남한의 모든 땅들이 거의 다 이제 북한군에게 점령을 당해서 우리 여기 낙동강 전선만 이 형성이 되어서 마지막 보루를 지키고 있는, 이제 이게 무너지면 사실 이제 한국 땅 전체가, 이 대한민국 한반도 전체가 이제 공산군의 이제 진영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제 위기의 상황에 처해져서, 만약 우리가 오늘 예배하는 이 땅 대구가 함락이 되면 한반도의 명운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이건 뭐 내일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이 땅이 처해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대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구가 그 약 칠십 년 전에 이 땅의 마지막 명운을 지키는 땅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예배하고 있는 우리 대구 땅, 우리 만민교회 공동체가 이 지역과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영적인 명운을 가를 수 있는 영적 보루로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이 그런 땅이에요. 여러분, 대구를 잘 모르셨죠? 여러분, 정말 이 귀한 땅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고 있음을 늘 감격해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중요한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구월 십오일, 여러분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았죠. 유월 이십오일에 전쟁이 나서 칠월이 지나고 팔월이 되었고, 이제 이때는 이미 낙동강 전선에서 마지막 명운이 갈려져 있을 때 구월 십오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유엔군 병력 칠만 명이 이 땅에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유엔군 전함 이백육십 척이 공군의 지원을 받으면서 상륙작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벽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시작되었던 상륙작전이 벌어질 때 우리 국군은 뭐 했느냐 하면, 국군은 이 포항 영덕 어간에서 상륙작전을 함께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에서 상륙작전을 하고 또 서해안에서 상륙작전하면서 낙동강에서 치고 올라가면서 이때 전세가 아주 극적으로 전세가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고 구월 한 달 동안, 그래서 구월 십오일에 났던 이 상륙작전 이후에 그동안 빼앗겼던 모든 강원도며 충청도며 모든 도시 하나하나를 다시금 찾아나가기 시작을 하다가 구월 이십육일에 중앙청이 다시금 계양대 태극기를 꼽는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불과 오래 전쟁한 것 아닙니다. 우리는 뭐 오십삼 년에 휴전협정을 했으니까 전쟁이 오십 년, 오십일 년, 이 년, 삼 년까지 몇 년을 한 것 같지만 사실은 전쟁을 밀고 당기며 전쟁한 것은 불과 일 년 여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휴전협정에 조인하고 전쟁, 전쟁을 이제 종료하기까지 평화를 잃어버렸던 그 시간 동안 이 땅이 입었던 피해가 얼마나 처참하고 극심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산하가 다 이제 회복이 잘 되어서 너무 아름다운 강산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 국토 강산 전체, 한반도 이 땅 산하 전체가 황폐화되었습니다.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을 했고 수많은 이산가족이 발생을 했고 지금도 지워지지 않은 민족의 비극과 참담함이 그 전쟁의 짧은 시간 동안 이 땅에 치유될 수 없는 상처의 아픔으로 이 땅 가운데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재민이 당시 우리 인구가 삼천만 명 정도가 되었었는데요. 약 칠십여 년 전에 이재민이 삼백칠십만 명이 발생을 하고 전쟁 미망인 홀로 된 사람이 삼십만 명이 발생을 하고 전쟁 고아가 십만 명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삼천만 명 이상 우리, 우리 국민의 수 가운데 천만 명의 사람들이 이산가족의 피해를 입는 사람들로 이 땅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평화를 잃어버린 땅의 모습이요. 그 처참한 고통의 사건, 불과 칠십 년 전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만약 가정입니다만 가정을 한번 해보십시다. 우리가 영어에서 if, 뭐 가정을 한번 해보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 땅에 인천 상륙작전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았다면, 만약에 유엔군이 이 땅에 그 상륙작전을 하지 않았다면 이 땅이 어떻게 되었을까? 이건 이제 가정, 가정, 역사를 한번 가정을 해볼 수 있으니까 그랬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제가 이제 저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중에도 모란봉 클럽에 나올 사람이 많을 거예요. 혹은 요즘 그 요즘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만갑 알죠? 아, 모르십니까? 우리 만민교회는 늘 기도와 말씀에 전무해서 웬만하면 티비 프로그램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만나러 갑니다. 뭐 이런 프로그램이 저희가 나와서 우리가 뭐 탈북한 이야기, 자유를 찾아 떠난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를 그분들처럼 우리가 아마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좀 더 심각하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경애하는 지도자 김정은 동지의 통치 아래에서 우리가 아마 살고 있을지도 모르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중에도 아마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인민이 되어서 어, 요즘은 또 그런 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혹시 우리 교회도 좋아하는 분 계시면 안 말릴 테니까 빨리 가셔도 괜찮아요. 예? 만약에 그때 이 상륙작전이 없었다면 아마 이 나라의 형상과 이 나라의 형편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때 그 상륙작전 그 새벽에 일어났던 구월 십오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그 사건 때문에 이 나라의 명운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 것 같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이제 성탄 축하 예배를 함께 저희가 드리고 우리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저희가 함께 기뻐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만약 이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이 땅의 삶과 우리의 현재의 처지는 어떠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지 않으셨으면 저도 여전히 죄의 종노릇하고 죽음의 종노릇하고 있을 것이요, 우리가 사망과 죄와 이 육체에 속한 정욕의 종노릇을 여전히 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아침이 얼마나 귀한 아침인지, 이 아침이 얼마나 고마운 아침인지, 이 아침이 얼마나 어메이징한, 얼마나 찬란한 아침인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죽음의 세력 잡은 모든 마귀를 멸하시고 죄와 죽음의 종노릇하는 모든 자를 놓아주시고 우리 대신 죄를 갚아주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마음껏 경배하며 마음껏 찬양하며 마음껏 기뻐할 수 있는 정말 성탄 축하 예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이분이 우리 주님이 오시지 않으셨다면, 만약에 상륙작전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천 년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이 땅에 일어났던 영적인 상륙작전과 같아서 이 땅의 모든 죽음과 사망의 종노릇 탈 뻔한 우리 모두를 구원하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의 사건이라고 믿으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 함께 정말 가슴 벅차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경배할 수 있는 동방박사들처럼 그렇게 노래하며 가슴 벅차게 우리 가슴을 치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의 오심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여러분, 세상에 좋은 소식 많지요. 뭐 엄마 아빠가 성탄절 선물 사줬다 그러면 그것도 뭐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 또 늘 성탄절 때도 늘 나홀로 집에 있다가 뭐 이렇게 애인이 생기면 그것도 좋은 소식이기도 하고, 아마 좋은 소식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온 백성에게, 온 민족과 열방에게 미칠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성탄의 소식이야말로 가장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것을 이제 복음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한평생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할 뻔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놓아주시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저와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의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도우시기 위해서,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신 성탄의 날을 마음껏 축복할 수 있는 여러분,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달려온 지난 이천십팔 년은 참 많은 변화를 경험했던 한 해였습니다. 이게 저는 이게 너무나 급변을 해서 이게 잘 현실감이 잘 느껴지지 않을 만큼 사실 우리 이 땅 한반도 안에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북한의 삼지연 이, 이 예술 공연단이 이게 한국에 와가지고 강릉에서 공연을 하고 또 이 뭐 서울에서 또 공연을 했어요. 제 마음 같아서 한번 올라가 보고 싶던데 자, 목회 일정이 바빠서 못 올라갔습니다. 어쨌든 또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예술단이 또 서울의 평양에 가서 또 공연을 했습니다. 이게 처음엔 잘 실감이 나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게 잘 제 피부에 이게 아 현실감이 잘 이렇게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여러분, 그러면서 평창 동계올림픽의 남북한 공동선수단이 구성이 되어지고 사월에 판문점에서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판문점 선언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유월에는 싱가포르에서 이게 가능할까? 이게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난다는 게 가능할까? 생각했는데 정말 싱가포르에서 그 북미 정상회담이 유월 달에 떡하니 열려버렸습니다. 이게 사실은 불가능한 이야기 같은데 이 역사 속에 지금 이 지구촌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월 달에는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이 이번에는 대통령이 평양에 가서 또 뭐 어떤 뭐 환영도 받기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내고, 또 얼마 전에는 저기 디엠지에 있는 지피들이 막 폭 터트려서 다 깨뜨려 버리고 또 뭐 저기 철도를 지금 이렇게 놓는다고 한국에서 이제 철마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만 지금 우리 가운데 평화가 임했느냐? 이 질문을 던져보면 이건 또 다른 문제예요. 뭐 대통령이 왔다 갔다 거리기도 하고 무슨 뭐 이렇게 지피가 폭발하기도 하고 또 철마가 뭐 북한까지 올라갔다 오고 하지만 이 땅 가운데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참된 샬롬의 평화라고 하는 것이 임했느냐라고 제가 질문을 던져보면 이 질문에 yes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 삶의 인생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함께 오늘 봉독한 누가복음 이 장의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 로마 황제 가이사의 이름이 등장하는 케이사르죠. 우리 카스, 케사르라고 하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케사르라고 하는 이 황제의 이름이 등장을 하고, 또 구레네 총독이라고 당시에 총독이죠. Emperor 뭐 이렇게 지역을 통괄하던 이 지역 왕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만, 여러분 그들 때문에 여기에 평화가 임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세상의 통치자들 때문에 평화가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트럼프가 아무리 무슨 정책을 세우거나 뭐 김정은과 우리 대통령이 아무리 일을 한다 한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인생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서 이 땅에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임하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온전한 평화가 옴을 임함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만민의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낮고 천한 곳인 말구유에 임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여러분 그곳에 임하셨다고 하는 것은 온 인류에게 임하실 가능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평화를 그 말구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하고 싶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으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시고 있으니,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땅의 정치인들이나 이 땅의 권력자들에게 평화를 맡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샬롬의 사람으로, 평화의 사람으로, 내 안에 평화의 왕을 모시고 있으니 평화의 백성으로 이 땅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평화의 사람 되는 은혜가 이 평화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평화가 이 온 땅에 임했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잘 보시는 게 좋은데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이, 이 주님이 오셨음을, 평화의 왕이 오셨음을 믿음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 믿음으로 깨닫는 그 사람들 가운데 평화가 임했다 했으니, 여러분, 여러분 심령 속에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하늘의 평화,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그 평화를 함께 누리는 평화의 사람들, 평화의 만민의 모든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말씀 하나 드리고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하는데요. 그럼 이 세상의 동화 가운데, 이 세상에는 동화가 참 많이 있습니다만, 이 가장 이제 비슷한 유형을 가지고 온 땅에 똑같은 이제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한 대표적인 동화가 신데렐라라고 하는 동화입니다. 신데렐라. 근데 이 신데렐라라고, 신데렐라라고 하는 이름은 이 뜻이 있습니다. 이게 재를 뒤집어 쓴 재투성이, 이런 뜻이에요. 재를 뒤집어 써서, 왜냐하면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 계모와 이제 세 언니 두 그러니까 사람이 와서 함께 사는데 모든 걸 다 빼앗긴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도 빼앗겨 버리고, 그리고 먹을 것 입을 것 다 빼앗겨 버리고, 자, 누워 잘 곳이 없으니까 그 불 피워놓았던 아궁이에 이 신데렐라가 거기 자니까 거기에서 이제 흘러나오는 죄를 뒤집어 쓰고 재투성이가 된 것이지요. 근데 그러다가 이 아이가 너무너무 착하니까 이게 참 신기한 일을 경험을 하는데, 어느 날 그 왕자를 만나잖아요. 오늘 예배드리는 여청년들 중에 혹시 아직 못 만난 분은 왕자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만나, 왕자를 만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왕자를 다 만나야 하는데 왕자를 만나는데 이 기가 막힌 일이 발생을 해요. 어느 날 이게 이게 이 이제 잔치를 베풀었는데 페스티벌을 하는데 이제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 누더기 같은 옷들을 이제 요정이 나타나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호박을 바꾸어서 이제 마차로 바꾸어주고, 그리고 뭐 도마뱀이 나타나서 이제 호위하는 뭐 군사로 바뀌어지고, 또 이제 생쥐가 바뀌어서 이제 마부로 바뀌어지고, 뭐 이런 신기한 일을 경험하는, 이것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은 다 오래가는 법이 없어요. 밤 열두 시 땡 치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원래도 돌아오게 되어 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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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데렐라 재투성이 이 아이가, 여자 청년이 이제 왕자를 만나는데 그 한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뭐가 있어야 되냐 하면 구두예요, 구두. 구두 때문에 이제 왕자의 신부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잃어버린 신발, 잃어버린 신발. 여러분, 이 잃어버린 신발은 그리스 희랍 모든 신화나 모든 세상의 이야기 속에 늘 등장하는, 그래서 뭐 이 잃어버린 신발을 뭐라 그러냐 하면 모노 산달로스라 그래요. 모노는 하나, 산달로스는 신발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만약 신발을 잃어버리고 나면 늘 다리를 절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기우뚱할 수밖에 없는, 절뚝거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이야기입니다. 신발을 찾음으로 온전한 자기의 삶을 회복하게 되는 이야기가 신데렐라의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이 땅의 사람들이 이 땅의 것만 머물고 있고 이 땅 것만 잡고 있으면 한쪽 절름발이로밖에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쩔뚝거리며 인생을 살아가는 불완전한 인생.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믿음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평화의 왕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여러분 영적인 삶에도 은총이 임할 뿐만 아니라 이 땅이 참된 평화의 땅으로 바뀌어지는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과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신데렐라를 죄투성이라 그래, 죄투성이라 그랬는데, 저는 우리 모든 인생이 누구냐면 죄투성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게 되면 우리 삶 가운데 구원과 그 은혜 누리는 온전케 된 자로, 평화를 아는 자들로, 하늘의 영광을 알고 이 땅의 평화를 아는 자들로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